고단한 하루의 끝자락, 잠들기 전 조용히 말씀 앞에 마음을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오늘 있었던 걱정도, 누군가에게 말하지 못한 속마음도 이제는 잠시 하나님께 맡겨보세요. 당신의 마음에 은혜가 고요히 스며들 수 있도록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은 당신 곁에 계십니다. 당신의 마음이 고요히 하나님께 닿는 이 시간, 여기는 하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28장 20절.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인생을 살다 보면 우리는 종종 홀로 남겨진 듯한 느낌에 사로잡힙니다. 사람들 속에 있어도, 가족과 친구가 곁에 있어도 정작 마음 깊은 곳엔 외로움이 깃들 때가 있습니다. 특히 실패를 경험했을 때, 삶의 방향을 잃었을 때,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이 하나 없는 것 같을 때 그 고독은 더욱 깊어집니다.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들도 그런 두려움과 혼란을 겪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후 그들은 스스로를 숨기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심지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뒤에도 앞으로 자신들의 삶이 어떻게 될지 불안해하는 모습이 곳곳에 드러납니다. 그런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분명한 약속을 주십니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나 빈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그 약속은 이미 깊이 증명되었습니다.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실까? 내가 이만큼 약하고 흔들리고 실망스러운 사람인데 그런 의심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의 상태나 실력, 자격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선택이며 변하지 않는 사랑의 약속입니다. 예수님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세상이 끝날 때까지, 우리의 인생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단 한순간도 우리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시겠다는 약속입니다. 사람은 변할 수 있습니다. 상황은 변할 수 있습니다. 내 마음도 수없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분의 약속은 상황과 시간, 우리의 실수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약속이 단지 좋은 날, 평탄한 길 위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때로는 깊은 고난 속에서도, 실패의 한가운데서도, 눈물이 흐르는 외로운 밤에도 그분은 여전히 우리 곁에 계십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자주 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느껴지지 않는다고 주님이 없는 것처럼 여기기 쉽습니다. 그러나 신앙은 보이지 않는 중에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도 혼자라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진 않나요? 앞이 보이지 않는 막막함 속에서 하나님이 멀게 느껴지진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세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주님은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당신의 기쁨의 순간에도, 눈물의 밤에도, 아무도 없는 외로운 길 위에서도 주님은 결코 당신을 떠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약속을 붙드는 것입니다. 내 감정보다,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할 때 삶의 불안은 조금씩 잠잠해지고 외로움은 주님의 임재로 채워지며 두려움은 믿음으로 이겨낼 힘을 얻게 됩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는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세요. 그 약속은 어제도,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변하지 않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때로는 제 삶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혼자라는 생각에 눌리고 보이지 않는 미래 앞에 불안해하고 주저앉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 저에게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는 주님의 약속을 다시 새기게 하소서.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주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소서. 그 사랑을 의지하여 오늘도 담대히 걷게 하시고 두려움을 넘어서는 믿음을 허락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주님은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붙들며 오늘도 주님의 평안을 누리세요. 하늘 말씀은 오늘도 그 믿음의 걸음을 함께 응원합니다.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되세요.